키워드로 만나는 세상. 키워드를 알면 세상이 보인다. 매주 수요일 저녁 단어 하나로 세상과 가까워지는 시간. 여긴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이고요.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눌 전 강찬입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이 수요일 저녁으로 찾아왔다고요. 지금까진 녹음 방송으로만 여러분을 만나다가 이렇게 스트리밍으로 만나니까 너무 떨리지만 더 설레는 방송이 될 것 같네요. 그동안 혼자만 알기 아쉬웠던 키워드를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학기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이 더 기대되기도 합니다. 하루 마무리하는 저녁에 바쁜 일상을 사느라 놓친 요즘 트렌드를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에서 챙겨드릴게요. 그럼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에서 키만세 첫방, 첫 곡으로 레드벨벳의 Day One 들려드릴게요.
맨 처음 교복을 입던 날처럼 어색한 기분과 들뜬 마음, 어젯밤 갑작스런 네 고백에 나 사실 한 시간도 못 잤어. 어제와는 다른 사이 친구는 이제 그만. 근데 말야 부탁있어. 약속해줘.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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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하루도 빼먹지 말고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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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기 전 꼭 속삭여줘. 네가 원한 만큼 내가 기다린 만큼만 다해. 안아줘 아껴줘. 그동안 넌 너무 티가 났지만 그게 날 더욱 설레게 했어. 처음 잡는 너의 손, 촉촉한 떨림 속 나도 몰래 두근거려. 싸워져요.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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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하루도 빼먹지 말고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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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기 전 꼭 속삭여줘. 내가 원한 만큼 내가 기다린 만큼만 다해 안아줘. Oh yeah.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마음이 더욱 커져 가슴에 yeah. 혼자 외롭지 않게 둘이 슬프지 않게 네 옆에 붙어 있을게.
새롭게 시작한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 함께 얘기해볼 키워드는 바로 육각형 인간입니다. 새로운 학기가 시작된 삼월, 여러분은 뭔가 시작할 때 어떤 다짐을 하시나요? 아, 이번 학기엔 진짜 갓생 살아야지? 라고 다짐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말 그대로 시인처럼 완벽한 생활을 하자는 단어인 갓생이 오늘의 키워드인 육각형 인간과 마치 쌍둥이 같은 친구랍니다. 육각형 인간, 말 그대로 육각형인 사람을 뜻하는데요. 우리가 마치 내향형 인간, 계획형 인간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내향형이나 계획형은 성격이나 습관을 말하는 건데 육각형은 도형이니까 너무 뜬금없지 않냐고요? 사실 이건 헥사곤 그래프의 모양에서 따온 말입니다. 헥사곤 그래프가 뭔지 알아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헥사곤을 듣고 나서 가장 먼저 떠오른 가수입니다. 펜타곤의 데이지.
거짓말 같은 밤, 거지 같은 기억, 이젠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
사랑은 burning, 모두 다 burning, 기억들도 burning. 오, 아주 아주 오래오래 멀리 멀리 떠나가길 바래. 오, 아주 아주 오래오래 나의 곁을 그리워하길 바래. 자기 따윈 없어 no mercy. 내 맘은 privacy. 네가 뭐라던 간에 아무 상관없고 그냥 불행하길 바래. 내 꿈속의 한 송이의 데이지, 난 그 사랑의 데이지. 너 하나 없을 뿐인데 날 새하얀 꽃잎의 daisy 그 속에서 난 또 crazy.
것 같아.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 사랑의 daisy. 미안해 밤이 늦었어요. 못다한 말들이 있어서 왔네요. 맨정신은 아니야 기억이 가물가물해. 내 맘은 맘은 왜 자꾸 머뭇머뭇해. 오직 너의 눈빛 바래진 붉은 빛에 네가 뭐라던 간에 아무 상관없고 정말 불행하길 바래. 내 꿈속에 한 송이 데이지 난 그 사랑의 데이지 하나 없을 뿐인데 미칠 것 같아. 새하얀 꽃잎의 데이지 그 속에서 난 또 crazy. 얼간이처럼 너를 죽도록 너를 사랑했는데 고작 이게 뭐야. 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말 다 거짓말 거짓말이야 거짓 사랑의 데이지. 거짓말에 눈물 짓는 사랑 구슬 피우는 파랑새 야야야 멀리 날아가 야야.
펜타곤의 데이지 듣고 왔습니다. 헥사곤은 사람의 특징을 조사할 때 사용하는 그래프인데요. 여기서 기준축이 모두 만점이 되면 꽉 찬 정육각형의 그래프가 완성됩니다. 각 그래프의 기준축은 외모, 학력, 자산 등 우수하다고 인정될 수 있는 것들이죠. 즉, 헥사곤 그래프에 의해 육각형이 만들어지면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그야말로 갓생을 사는 사람이란 겁니다. 한마디로 이상적인 경지에 이른 사람이 육각형 인간인 셈이죠. 그렇다면 육각형 인간이란 키워드는 왜 만들어졌을까요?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코너에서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엔플라잉의 피었습니다.
가로수 밑을 걷다 저 너머에 있던 날 알아보던 그 순간 활짝 뛰어오던 젊은 날의 너와 나 그림 같은 풍경과 내리던 비에 젖어 내게 피었습니다. 구름 없이 그림자에 떨어진 방울에 가려던 길 그마저도 내게 돌아가라 해. 아무 생각 없이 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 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 다른 닿았던 그 순간 눈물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 떠나가려던 사람 하나 잡지 못했죠. 내 모습에겐 그저 너는 볼품없고 하나 둘 떠나가면 마음 쓸 일 없구나. 이유 없이 난 내게 활짝 피었습니다. 구름 없이 그림자에 떨어진 방울에 가려던 길 그마저도 내게 돌아가라 해. 아무 생각 없이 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 같은 곳에서 사무치게도 다른 온도가 닿았던 그 순간 눈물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 얼마나 더 한 상처를 입게 되면 이별이 무뎌질 수 있을까. 부르고 부른다 안녕 나의 설렘아 피어나 피어라 마음의 꽃으로. 아무 생각 없이 꺼낸 어린 나의 서랍장에 난 똑같은 모습 같은
키워드 조각내기.
You don't love me no more. You don't want me no more.
키워드를 잘게 조각내서 조금 더 깊게 파고드는 키워드 조각내기입니다. 키워드 조각내기에선 오늘의 키워드, 육각형 인간을 더 자세히 탐구해볼게요.
You think do what you wanna do. I can tell you love me too.
모든 분야에서 완벽한 사람을 뜻하는 육각형 인간. 완벽하단 게 어쩌다 하나의 키워드로 자리 잡은 걸까요? 육각형 인간이란 단어가 만들어진 계기는 이공삼공 세대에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능한 이공삼공 세대들이 이상적인 삶을 하나의 콘텐츠와 유행으로 만들면서 저렇게 사는 게 올바른 거구나 하는 인식을 가지게 된 건데요. 타인과의 비교가 한층 더 쉬워졌기 때문에 나의 삶을 평가하면서 완벽함을 수치로 측정하려 들죠.
이렇게만 보면 이공삼공 세대가 문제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크게 보면 육각형 인간은 우리 사회 전체를 대변하기도 합니다. 이 키워드가 현대사회의 계층 구조를 비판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럼 잠시 노래 듣고 와서 마저 얘기 나눠볼까요? 십 센티미터의 서울의 잠 못 이루는 밤.
이곳의 밤은 원래 항상 건조한가요? 창밖엔 비가 오는데 나는 목이 말라요. 나를 외롭게 만드는 저 불빛이 처음부터 싫었던 건 아니지만 밤새도록 빛나면 나는 잠들 수가 없는데. Are you alone? 우린 지금 연락해야 해. 서로의 안부를 챙겨주며 복잡한 얘길 들어주면 돼. 어떻게든 우린 지금 연결돼야 해. 누가 먼저라고 못하게 똑같이 잠이 들게 돼. Are you still alone? Alone, alone, alone.
아침을 기다리는 게 차라리 나을걸요. 이곳의 밤은 유난히 느리게 흘러가요. 새벽은 깊어질수록 더 반짝여. 그대 두 눈 꼭 감고 기다리지 말고 나랑 놀아요. 딱히 재밌을 건 없지만 Are you alone? 우린 지금 연락해야 해. 서로의 안부를 챙겨주며 복잡한 얘길 들어주면 돼. 어떻게.
티끌 모아 태산. 노력하면 안 되는 것이 없단 공자의 명언인데요. 육각형 인간은 티끌은 태산이 될 수 없단 사회적 배경에서 등장했습니다. 즉, 애초에 완벽한 사람은 정해져 있고 노력만으로 높은 계층까지 올라갈 수 없기에 육각형 인간이 만들어진 거죠.
요즘 같은 시대에 계층 구조가 웬 말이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과거에 비해 부의 양극화가 더 극심해지면서 가난한 사람은 여전히 가난하고 부유한 사람은 끝없이 부유해지는 게 요즘 사회의 아픈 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계층 이동이 자유로운 걸 계층 사다리가 강하다고 표현하는데 현대엔 이러한 계층 사다리가 약해졌기 때문에 애초에 육각형 인간이 아니면 평생 육각형 인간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육각형 인간이 자아실현 라이프를 대변하는 좋은 의미로도 쓰이지만 더 크게 보면 이룰 수 없는 완벽만을 추구하는 현대인의 아픈 모습을 콕 집어서 얘기하는 키워드라 할 수 있죠. 아마 이공삼공 세대가 완벽함을 콘텐츠로 소비하는 현상도 진짜 자아와 이상적 자아가 대비될 때 나오는 불편함을 일종의 놀이로 승화한 재밌지만 슬픈 문화인 셈입니다. 이쯤에서 잠시 노래 듣고 올게요. 처진 달팽이의 말하는 대로.
나 스무 살 적에 하루를 견디고 불안한 잠자리에 누울 때면 내일 뭐 하지, 내일 뭐 하지 걱정을 했지.
두 눈을 감아도 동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 답답할 때 난 왜 안 되지, 왜 난 안 되지 되뇌었지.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곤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건 거짓말 같았지.
고개를 저었지.
그러던 어느 날 내 맘에 찾아온 작지만 놀라운 깨달음이 내일 뭘 할지 내일 뭘 할지 꿈꾸게 했지.
사실은 한 번도 미친 듯 그렇게 달려든 적이 없었다는 것을 생각해봤지. 일으켜 세웠지 내 자신을. 음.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눈으로 본 순간
보기로 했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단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맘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알지 못했지. 그땐 몰랐지.
키워드 물들이기. 오늘 소개한 키워드를 일상에 적용해보는 키워드 물들이기. 새로운 키워드를 알아도 평소에 쓰지 않으면 잘 잊어버리잖아요. 키워드와 관련된 사례로 확실히 이해시켜드릴게요. 육각형 인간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으면서 이공삼공 세대의 패션 트렌드도 많이 변화했는데요. 육각형 인간의 예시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올드머니 룩입니다. 올드머니 말 그대로 오래된 돈을 말하는 건데요. 스스로 번 돈이 아니라 집안 대대로 부유해 상속받은 자산을 뜻합니다. 여기에 룩을 합치면 부유한 집안 사람의 옷 스타일을 말하죠. 노력해서 돈을 번 사람이 아니라 그냥 애초에 돈이 많았던 사람의 고귀하고 우아한 패션이 이공삼공 세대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답니다. 예전엔 명품 브랜드 로고가 훤히 보이는 패션이 트렌드였다면 이젠 로고도 안 보이고 평범한 옷 같았는데 알고 보니 정말 고가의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의 옷이 트렌드인 거죠. 육각형 인간의 패션을 선망해 일반적인 사람들도 그런 패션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올드머니 룩과 잘 어울리는 올드팝송 듣고 올까요? 토플로더의 Dancing in the Moonlight.
When that moon is big and bright, it's a supernatural delight. Everybody's dancing in the moonlight. Everybody here is out of sight. They don't bark and they don't bite. They keep things loose, they keep it tight. Everybody's dancing in the moonlight. Dancing in the moonlight. Everybody's feeling warm and bright. It's Such a fine and natural sight. Everybody's dancing in the moonlight. We like our fun and we never fight. You can dance and stay uptight. It's a supernatural delight. Everybody was dancing in the moonlight. Dancing in the moonlight. Everybody's feeling warm and bright. It's such a fine and natural sight. Everybody's dancing in the moonlight. We get it almost every night. And when that moon is big and bright, it's a supernatural delight. Everybody's dancing in the moonlight. Dancing in the moonlight. Everybody's feeling warm and bright. It's such a fine and natural sight. Everybody's dancing in the moonlight.
육각형 인간의 old money look이 유행인 요즘 패션. 그 선두주자로 미국의 모델 켄달 제너가 있습니다. 정말 부유한 집안에서 자란 켄달은 기존에 브랜드 로고가 크게 박힌 명품 옷을 즐겨 입었는데요. 하지만 요즘엔 로고가 보이지 않고 단정한 코디를 선보였습니다. 이 점 구억의 팔로워를 가진 켄달이기에 이러한 그녀의 코디는 단번에 유행으로 번지기 시작했죠. 따지고 보면 그냥 옷 스타일이 바뀐 것뿐인데 그녀가 태생부터 완벽한 육각형 인간이기에 old money look이라고 칭하며 패션계의 흐름을 다 바꿔버린 셈입니다. 그래서 요즘 패션쇼를 보면 마치 천구백구십 년대 옷을 구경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와이투케이가 유행이라고 하던데 역시 육각형 인간의 위력은 정말 대단하죠. 전 old money도 아니고 그냥 money도 없으니까 조금 부족하더라도 사각형 인간 정도로만 살아야겠어요. 사실 그게 더 편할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이쯤에서 던의 Money 듣고 올게요.
아무도 답을 못내. 우린 끝이 보이지 않잖아. 하루도 빠짐없이 싸워서 썩 괜찮진 않지만 너무나 원하니까 이럴 가치가 있다. 그동안 그러해왔듯 널 위한 대가를 치름 되잖아.
또 나 널 갖고 싶다. 뭐니 뭐니 해도 또 나 널 갖고 싶단 말이다. 또 나는 네가 밉다. 분명 때가 다 더러운데 왜 빛이 나냐 말이야. 너를 가지고 높게 higher. 나의 텅 빈 맘은 누가 채울까요? 묻고 싶은데 부모님은 자요. 돈으로 행복을 못 산다면 어떻게 사는 건가요? 살 수 있는 건가요? 뻔한 대답하지 마라. 와닿지 않아. 이게 맞나요? Don't you be a liar. 정답을 선물해달라면 속물인가요? Dirty money, dirty bitch. 나는 너에게 말아볼 바엔 차지를 할래. Dirty money, dirty bitch. 나는 너에게 시사 바엔 사치를 할래. What is it 나 해와 같은 빛이야. 진절머리나 뒤쪽에서 본샷. 그림자 그림자 빛이 나는 곳. 솔직하게 겁나 그냥 놔버려 날. 외면하고 싶지만 but I think I need you. 널 알기 전 그때처럼 but I think I need you. 너를 가지고 높게 higher. 나의 텅 빈 맘은 누가 채울까요? 묻고 싶은데 부모님은 자요. 돈으로 행복을 못 산다면 어떻게 사는 건가요? 살 수 있는 건가요? 뻔한 대답하지 마라. 와닿지 않아. 이게 맞나요? Don't you be a liar. 정답을 선물해달라면.
네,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은 완벽한 인간 그 자체, 육각형 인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 육각형이란 것 자체가 정말 주관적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육각형이지만 다른 사람은 오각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사람마다 추구하는 미의 기준이 다른 것처럼요. 도형의 모양보다 중요한 건 그냥 나다운 것이 가장 완벽하단 겁니다. 여러분만의 완벽함을 이루시길 기대하면서 오늘의 마지막 곡, 나상현 씨 밴드의 주인공 들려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해볼게요. 매주 수요일 저녁 키워드로 트렌드를 읽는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우린 수많은 생각 속에 또 다른 하루를 만나고 지친 마음은 뒤로 채 누군가를 생각하고 나와 상관없는 일들에 괜히 마음을 쓰고서 매번 똑같이 흘려보낸 그 시간들 속에서 우린 우린 작아지는 내 모습이 초라해 보이겠지만 언젠가 우리 이렇게 서로를 보며 웃어볼 수 있도록 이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걸 알 수 있을까. 그때가 되면 나에게 잘해왔다고 수고했다 말할래. 흔한 만남과 헤어짐에 나의 말들은 숨기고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어색한 표정들만 쉽게 흔들리는 마음에 상처 입은 건 아닐까. 지난 기억들
키워드로 만나는 세상 지금까지 제작 정서윤, 기술 정현서, 그리고 함께한 전 강찬이었습니다.
이젠 작아지는 내 모습이 초라해 보이겠지만 언젠가 우리 이렇게.